좋은 아침입니다. 시대와 종교를 초월해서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이 있겠습니까? 많은 말씀 가운데 저는 12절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. 외경에는 내가 싫어하는 일은 아무에게도 행하지 말라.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할 때 꼭 쌀밥 같다. 쌀밥은 우리 입맛에 아무 부담이 없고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품고 있습니다. 먹을수록 건강해집니다. 우리를 창조하신 예수님, 얼마나 우리를 잘 알고 계십니까? 그래서 1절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. 비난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여기서 비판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향한 비난과 정죄를 의미합니다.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, 우리가 누군가를 정죄할 때 그 상황을 잘 생각해 보시게 되면 내가 심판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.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 마음, 내가 의롭다라는 교만이 숨겨져 있습니다. 내가 정죄의 칼을 휘두르면 휘두를수록 그 칼날은 결국 나에게로 향하게 됩니다. 생애 마지막을 맞이하는 사람, 가장 아쉬운 것이 관계입니다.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? 그래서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위하여서 다시 생각하는 관점의 변화가 필요합니다. 이것이 좀 더 앞으로 나아가면 내가 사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사랑하겠습니다. 이웃사랑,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결론이다. 성경에서 꼭 하고 싶은 이야기 아닙니까? 이제부터 그를 정죄하지 않겠습니다. 그 사람의 편에서 마음을 이해하겠습니다. 그 마음이 있을 때 누구와도 마주 앉는 밥상을 나눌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 관계, 오늘도 이웃과 더불어 만들어가는 이 땅에서의 천국을 소망합니다.